네패스 아크 현재 21% 상승 중. 아, 이거 상한가 갈까? 아, 몰랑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신규 상장주 깔끔하게 탑승해 버렸죠. 아, 잠깐만요. 네패스. 여러분, 신규 상장주는요, 창사 이래 최고가에 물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. 일단 손절 빠르게 해야 됩니다. 일단 나올게요.
주문 접수 완료.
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 8분 만에 지금 16,000원 잃었어요. 아! 이거 봐. 손절은 그래서 함부로 하면 안 돼. 쌉 되는 거예요. 네패스 아까 지금 자리, 아, 나 여기서 손절했거든? 진짜 극혐이다, 진짜. 오늘 상한가 갈 것 같거든요? 탑승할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상한가 행 열차 출발합니다. 뿌뿌. 아, 잠깐만! 네패스. 아, 나 또 손절해야 돼? 나랑 진짜 안 맞아, 네패스.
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손절할게요. 손절하고 다른 종목 가야겠다. 다시는 안 건드린다. 다시 올리는 거 아니지?
KPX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KPX 이거 한번 저점 잡아가지고 떨어지는 칼날 한번 잡아볼까?
주문 접수 완료.
떨어지는 칼날 잡아볼게요. 생명과학 지금 골로 가네요. 쌉됐네요. 진짜 짜증나네. 손절해야겠다. 모더나 관련주 다 떡락.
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벌써 4만원 털렸어. 소마젠에서 좀 단타 쳐볼까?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그치. 소마젠 타이밍 막차 타버렸다. 나이스. 잠깐만, 소마젠 날아가고 있는데요.
주문 접수 완료.
소마젠 팔아야겠다. SK증권, 세우글로벌, CKH. 아, 얘 동전주다. 300원짜리. 시총, 와, 400억밖에 안 돼, 400억. 바이든 수혜주예요. 왜 이유는 뭐랄까? 바이든 수혜주? 이거 왜 스물스물 올라가나요? 국내 기업과 합병? 아는 사람들만 대박 먹어보자? 중국 상장주예요. 중국주라고? 중국주? 이 음봉? 잠깐만요. 81원, 80원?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제가 들어가 봤습니다. 동전주. 어? 어? 저거 뭐야? 이 슈팅 뭐야? <laughs> 역시 동전주가 답인가? <laughs> 7% 수익 중. 나 이래도 되나? 나 이거 팔기 싫거든? 아, 뭐야. <laughs> 잠깐만. 나 7%까지 봤는데 왜 1%예요, 수익? 한여름밤의 꿈이야, 뭐야? 이거 오늘 상한가 갈지도? 세력들.
상장된 중국 주식 중 절반 이상이 재무제표 불확실로 거래정지나 상장 폐지를 당했다.
아, 몰라. 상패 되건 안 되건 지금 수익 나면 되지 뭐. 안 그래요? 근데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게 개미들이 많이 없어서 호가창이 되게 얇거든요. 이런 거는 세력들이 올리기도 쉽지만 조금만 털면 순식간에 마이너스 10% 때려 맞아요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긴장을 늦추지 말고요. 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아, 우리 동전주만큼 포텐 있는 친구가 어딨어. 저처럼 시드 별로 없는 사람들은 동전주 하는 게 이득이야.
아!
주문 접수 완료.
아, 팔게요. 아, 누가 자꾸 새치기 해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아까 27,000원까지 맞는데 93원 익절함. 아, 3? 3? 나를 꼬시는데? 3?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4라고 했거든, 지금 주포님? 메시지 나한테 보냈거든? 좀만 더 보자. 아, 나가야겠다. 동전주 나갈게요.
주문 접수, 주문 접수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여기서 5,000원 뜯겼다, 또. 헐, 삼화페인트 10% 올랐다, 여러분. 페인트주 왜 가는 거지? 페인트주 대장은 노루페인트예요. 걔는 페인트주 갈 때 상한가 가거든? 노루페인트가? 아, 페인트주 슈팅 나왔네? 네패스아크 익절하고 노루페인트 들어가야 된다고.
완료.
잠깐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됐다, 됐다. 푸근. 아, 이거 들어가는 게 맞아. 오늘 상한가 갈 수도 있어. 아,
선생님 노르고 나발이고 선생님 크고 내시게 생겼습니다만 크크루크크.
괜찮아. 물려도 좋아.
호구페인정.
물리면 오히려 좋아. 아, 잠깐만. 근데 아까 삼화페인트가 10% 올랐다는데? 그게 대장인가?
도매 눈물 소반꿀 놀려서 망상하시.
삼화페인트 20% 올랐어. 근데 페인트가 왜 오르는 거예요? 갑자기 페인트 많이 쓰나요?
페인트 한 통 이상 섭취한 코로나 환자의 99% 코로나 바이러스 사멸.
본인도 사멸되잖아. 장난하나. 항바이러스 페인트 만들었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미쳤다. 점상재료 충분하죠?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요. 당황하면 허접 같아 보이거든요? 이런 호가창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. 나 물린 거야? 페인트주? 아! 이 뽑기 뭐야? 입맛 뚝 떨어지네 진짜.
떡락볶이를 먹으며 호구 페인트를 주문한 소행성.
자막 붙이지 마세요. 떡볶이 그냥 먹고 있는 거거든요. 맛있게 먹고 있는데 자꾸 이상한 프레임 씌우지 마세요. 한 교실에 몇 명도 안 들어가겠다.
언냐 노루는 혼자 올라갈 수 있는데 소행성 언냐가 붙잡고 있어서 못 올라가는 것 같아 이제 놓아줘.
그죠? 못 가. 아, 내 돈!
호구 페인트.
주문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노루페인트 손절했고요. 아, 내 패스 날라간다. 이거 그냥 들고 있을걸. 아, 상한가 간다. 노루페인트는 여기서 샀거든요. 그리고 제가 노루페인트를 사기 위해서 여기서 던진 네패스 아크는 요만큼 날라갔네요.
이분이 그 조촌원 둘 맞나요?
에휴, 안 먹을래.
오늘 하이라이트는 아무래도 호구 페인트가 아니었지 싶네요.
아, 노루페인트.
크크크크.
그것만 안 담았어도 이거 다 먹는 건데, 네패스. 미안해, 네패스야. 나를 다시 받아주지 않을래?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패스 자기야, 자니? 미안해. 나 다시 돌아왔어. 다른 사람을 봐도 나 너를 못 잊겠더라. 이런 나 받아주지 않을래?
아, 왜 이렇게 질척여 진짜.
아, 오늘 상한가 간 테마 한 개밖에 없구나. 오늘 장이 진짜 안 좋네. 그럼 오히려 좋아. 네패스가 두 번째 넘버 2가 될 수가 있다. 아하, 사기치지 마. 여러분, 저 실전 투자대회 지금 금요일날 마감이거든요. 3일 남았어요. 내일은 진짜 무소유 매매법에 모든 걸 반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느꼈습니다.
형아, 매매를 하지 않으면 네 수익률은 변하지 않아. 아무것도 안 하면 순위 방어는 되지 않을까?
아니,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. 도전하는 사람만 수익을 낼 수 있고요. 공부하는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어요. 정말 냉정한 세계예요. 저는 도전하겠습니다. 왜요? 노루. 괜찮아요. 나 이제 무소유니까 흔들리지 않을 거야.
소행성 매매법은 과학이다.
내 패스. 아, 뭐야! 내 패스!
네 키키으.
아! 잠깐만. 팔아야 돼, 팔아야 돼.
주문 접수 완료.
크크크
주문 접수.
아, VI 걸렸어!
추천해줘도 진짜 크크크.
주문 접수 완료.
아, 잠깐만.
님 나가서 네패스 타고 있었는데 밥 먹고 왔더니 왜 들어와 계신가요?
어서 튀어 크크크크크.
신고하게 니은 다이 니은 니은이 티끌.
첫날 공모주인
한 번만요. 그냥 나갈게요. 그냥 나갈게요. 아저씨, 여기 사람이 있어요. 사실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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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팔릴 것 같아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안 돼. 잠깐만, 털린 것 같아.
강원랜드 앞 전당포에서 저둥비 많이 봤는데 크크루된 의미야.
아, 개미 털린 것 같아. 나도 이해 안 돼, 진짜.
선생님 CKH 터지는 거 같은데.
네? 아, 뭐야. CK. 이게 23% 오른다고? 382원에 팔았는데? 여기서 팔았거든요? 아니, 몇 프로가 오르는 거야? 20%가 오르네. 아, 상한가 간다. 잠깐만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야, 이거 타야 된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다 사지도 못했어.
주문
아, CKG 13만원밖에 안 사줬어요. 더 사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됐어.
상장 한번 해보나 했는데 소행성 들어왔네.
CK는 매물대가 아래에 있어서 못 들어.
아니야, 할 수 있어. CKH 넌 할 수 있다고. 중국 관련주 왜 오르는지 모름 그냥 샀거든요. 몰라. 이유는 없어. 그냥 상한가 가. 여기 종토방에 보면요, 하루에 글 한 개씩 올라오는 종목이야. 이거 봐봐. 하루에 한 개씩 올라왔는데, 와, 오늘 글 너무 많이 올라왔다. 아, 잠깐만. 상한가 지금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? 분위기 닦았지? 분위기 닦았다. 상가염, 상가염, 개잡주, 동전주, 동전주가 위래다. 아, 상한가까지 효과 단 6개 남겨놓고 있습니다. 아, 슈방탱 이거를 손절했어. 개짜증나 진짜.
GKH 당장 팔아.
왜? 너 이거 들어왔어? 나 이거 상한가 갈 것 같은데? 후근하게 들고 있을게. 절대 안 나가지. 아! 잠깐만, 뭐야 이 대량 매물. 주포님 연기예요? 뭐예요?
형용사 비한 거가 있지만.
개미털기인가?
이 정도면 소반꿀 펀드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?
주문 접수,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니, 이미 있을지도?
주식하면서 이렇게 빡칠 수가 없어. 오늘 왜 이렇게 빡치지? 아니, 나 상위 1% 랭커란 말이야. 이렇게 이러면 안 되는데. 아.